너 왜 자꾸 나를 보며 웃는데 딱 한 번의 눈물이면 되는데.
쯔위랑 채영이는 중학교 때고.
맞아.
와우, 시간이 빨라요.
아직도 난 다 첫인상 기억나.
아, 그래?
스트레칭 시간 그 계단에서 봤고 너는 보컬실에서 그 긴 약간 패딩 같은 거 입고 있었어.
음,
응, 딱 붙는 거.
아,
약간 밤 색깔이었나 뭐 하여튼.
쯔위는 그런 패딩 많이 입었어요. 여기 모자에 털 달린 거 이렇게.
아, 맞아. 딱 붙는.
음.
키도 크고 되게.
나도 그날 기억나.
그때
너의 그때의 모습 생생하게 기억나고 다현 언니도 기억나.
아, 진짜?
보컬실에서
너의 그 짧고 뭔가 정 너무 잘 보였고 그냥 그 진짜
응. 아, 맞아. 머리 엄청 이렇게 짧았는데.
신기했어.
맞아. 다현 언니는 엄청 난 나보다 동생인 줄 알았다 그랬잖아. 완전 엄청 하얗고 피부 너무 좋고 진짜.
난 채영이 처음에 외국인인 줄 알았어. 되게 이국적으로 생겨서.
응.
그만큼 시간이 많이 흘렀다고요.
그쵸.
그리고 그거 기억나. 그 언니가 우리가 모여가지고
응.
음.
언니 혼자 또 그거 춤을 추고
아, 프리스타일 춤출 때?
아, 어.
그거 크리스마스 때였나? 그 빨간 컬 하고 추고 나서 다시 보컬실에 오는데 또 다시 뭔가 아, 그 춤추는 모습이랑 너무 다른 거야.
응.
또
아.
맞아.
뭔가 오래 지나 보니까 뭐 그냥 똑같네
음, 맞아.
라고 생각했어.